안녕하십니까, 신지균 목사입니다. 신지균 목사와 함께하는 잠언 묵상 오늘 백오 강이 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할 말씀은 잠언 십칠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악인은 사람의 품에서 뇌물을 받고 재판을 굽게 하느니라. 지혜는 명철한 자 앞에 있거늘 미련한 자는 눈을 땅끝에 두느니라. 미련한 아들은 그 아비의 근심이 되고 그 어미의 고통이 되느니라. 이 말씀은, 이 말씀으로 지혜는 마중물같이 사용하라 라는 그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보고자 합니다. 먼저 이 본문을 좀 이해하면 좋겠는데요. 여러분, 이십삼 절은 뇌물 받은 악인에 대한 잠언입니다. 악인은 사람의 품에서 뇌물을 받고 재판을 굽게 하느니라. 이렇게 품에라고 하는 이 단어는 의복의 안쪽을 암시하는 것으로 은밀하게 뇌물이 전해지는 모습을 암시하는 그런 단어입니다. 한편 이 본 구절은 뇌물을 수령하는 자에 대한 말씀이기도 하지만은 뇌물은 악인이 품에서 나오는 것도 포함이 되는 것입니다. 가장 공의로워야 할 재판장에서 뇌물로 인해 판결이 불공정하게 내려지는 일은 하나님의 가장 혐오스러워 하시는 것 중에 하나인 것이지요. 곧 여러분, 뇌물의 힘은 엄청나서 이 미슈파트, 재판을 굽게 한다는 것입니다. 정의의 길을 방해할 뿐 아니라 그것을 불의의 길로 바꾸어 버리는, 버리기도 하는 것이 바로 뇌물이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십사 절은 지혜로운 자와 미련한 자의 비교 잠언입니다. 지혜는 명철한 자 앞에 있거늘 미련한 자는 눈을 땅끝에 두느니라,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지혜가 명철한 자 앞에 있다라고 하는 것은 명철한 자는 그 시선을 가까이에 있는 지혜에 항상 고정시키고 있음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반면에 이런 미련한 자는 눈을 땅끝에 둔다는 것은 지혜를 제외한 모든 것에 관심을 둔다는 뜻입니다. 즉 지혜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다른 것에 시선을 집중시키면서 사방을 헤매, 헤매고 다니는 것을 시사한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십오 절은 미련한 아들로 인한 근심과 고통에 관한 교훈입니다. 미련한 아들은 <clears throat> 그 아비의 근심이 되고 그 어미의 고통이 되느니라 라고 말하죠. 여러분, 여기서 근심이라고 하는 것은 히브리어로 카스, 슬픔, 노여움을 뜻합니다. 우리가 앞에 이십일 절에서 살펴본 것 같이 미련한 아들은 부모의 근심과 고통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미련한 아들은, 아들은 자기 자신을 과신하며 자신이 가장 현명하고 지혜로운 줄로 착각하여서 부모의 훈계를 무시한 채 제 멋대로 행동함으로써 부모에게 괴로움을 끼치는 것이지요. 곧 여러분, 미련한 자는 아버지의 권위를 무시함으로써 그 아비의 노려, 노여움을 일으키고 또한 어머니의 그런 자애로움을 학대함으로써 어미의 슬픔과 고통이 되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이런 말씀을 자주 하는데 그것은 아마 이 일이 자신의 경우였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런 일은 우리 주위에서, 우리 주위에서도 흔히 일어나는 일 아니겠습니까? 자, 이 말씀으로 세 가지로 적용하기를 원합니다. 첫째는 뇌물 같은, 괴물 같은 뇌물로 개인과 사회를 망치게 하지 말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뇌물로 인해 공평해야 할 재판의 저울이 자기 쪽으로 유리하게 적용된다면은 여러분, 다른 한쪽은 상대적으로 억울함을 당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공평과 정의의 실현에는 뇌물이라는 그 괴물이 개입되지 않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저울의 공정함이 무너지면은 공정한 삶이 무너지는 것입니다. 뇌물의 저울추를 내 쪽으로 올리는 것은 상대방의 삶의 무게를 가볍게 하고 무너뜨리는 일이지요. 뇌물로 인한 불공평한 재판은 특정 소수에게는 뭐 쓴 웃음을 줄지 몰라도 대부분의 나머지 사람들에게는 원통함과 억울함이 하늘에 사무쳐 하늘의 심판을 자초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나라도 굉장히 탄핵의 일로에서 서 있고 많은 재판이 기다리고 있는데 공정한 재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를 유다가 바벨론에 망하고 포로로 잡혀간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공평과 정의의 무너짐 때문이었습니다. 이사야 오 장 칠 절에 보니까 무릇 만군의 여호와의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이고 그가 기뻐하시는 나무는 유다 사람이라. 그들에게 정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포악이요 그들에게 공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부르짖음이었도다 라고 그렇게 그 현실을 표현합니다. 그리고 그런 사회가 된 것은 이사야 오 장 이십삼 절에 그들은 뇌물로 말미암아 악인을 의롭게 하고 의인에게서 공의를 빼앗는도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을 뇌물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가끔 뭐 정치인들의 이런 것 보면은 뭐 이런 어, 뇌물로 인해서 뭐 혹은 성납, 성상납 이런 문제로 곤욕을 치르지 않습니까? 여러분, 정치적인 이슈는 차치에 두고서라도 거룩하고 성결을 해야 될 성이 뇌물적 의미를 가진 성상납이 뭐 성상납이 된다는 점에서 여러분 굉장히 사회를 혼란스럽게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어떤 것도 뇌물과 관련되어지면은 훨씬 추잡해지고 더러워집니다. 뇌물, 바로 이놈은 괴물인 셈이지요. 여러분, 두 번째는 지혜의 시선을 고정시키는 명철한 자가 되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줄은 지혜의 줄입니다. 여러분, 지혜는 성공적인 삶의 원천이며 지름길 아니겠습니까? 지혜는 깊은 하늘샘의 생수를 끌어올릴 수 있는 마중물과 같은 것입니다. 지혜는 우리 인생의 모든 것을 열게 하는 마스터키와 같은 것이지요. 여러분, 이런 지혜를 제쳐두고 눈을 땅끝에 두고 세상의 온갖 방법을 강구하면은 인생을 오비할 뿐 아니라 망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혜는 주님을 사랑하고 경외하는 것 자체가 바로 그 시작입니다. 지혜는 말씀을 통하여 주어짐으로 말씀의 세계에 빠지면은 창조적인 지혜가 주어질 것입니다. 여러분, 지혜는 기도의 무릎에서 만들어집니다. 부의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신 하나님은 기도하는 자에게 지혜의 파이프라인을 설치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늘의 지혜의 파이프라인이 꽂혀 있는 지혜자는 세상에서 가장 부요한 자인 것입니다. 언제든지 싱싱하고 신선한 것을 공급받을 수 있는 공급 라인을 확보했기 때문에 그런 것이지요. 여러분, 지혜를 친구 삼아서 한 주간도 동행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세 번째는 자식이 애먹이면 부부라도 서로 위로하며 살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식들이 부모의 슬픔과 분노를 만드는 근심거리가 된다면은 자신만 바라보고 사는 그런 부모에게는 고통이고 희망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뭐 젊을 때야 자식도 중요하지만은 부부 간의 관계 비중도 상당히 크지 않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인생 살아보고 이제 나이가 들어가 보면요, 자식의 비중이 부부 간의 관계를 뛰어넘어서 자식에게 훨씬 더 쏠림 현상이 일어납니다. 특별히 남자들의 위치는 현저히 사라집니다. 남자들이야 뭐 젊고 힘 있을 때 자녀 생산과 재산 증식, 뭐 그리고 가정의 울타리를 지킬 때는 그 존재감이 있지만은 나이 들어서 여러분 어떤 에너지도 기대하기 힘든 존재가 되면은요, 그런 값어치 없는 물건으로 취급받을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자식들마저도 기대에 못 미치면은 나이 든 부부는 그런 자식으로 인해서 고통받음으로 서로 버티어 나갈 수 있도록 우리 부부가 위로해 줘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릴 때부터 지혜로운 자녀로 양육하지 못했음을 반성하고 그 후손들에게 지혜의 길을 전수하고 여호와를 경외하고 말씀으로 살도록 인도해야 할 것입니다. 혹 여러분 자식에게 무너졌습니까? 이런 부부라도 행복하시고 서로 위로, 위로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렇게 기도로 마무리해 봅니다. 주여, 우리 사회가 괴물 같은 뇌물로 인해 공평과 정의를 잃지 않도록 해주소서. 세상에서 살아갈 방도를 찾느라 고생하지 않고 지혜를 찾고 지혜의 출발인 주를 경외하게 하소서. 우리의 자녀들이 어리석은 자들이 되지 않고 지혜로운 자녀들 되게 해주시되 나이든 부부도 서로 위로하며 살게 하소서. 아멘. 여러분, 한 주간 여러분 승리하시길 바라고, 특별히 우리나라의 여러 재판들 가운데 공평과 정의가 흘러가고 하나님의 지혜가 어, 그렇게 넘치기를 우리가 기도하고 바라야 할 것입니다. 한 주간도 여러분 승리하시고 이 사순절 기간에 주님께 가까이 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